네, 재즐보프입니다. 자, 이번에 같이 풀 문제가 제가 여기 보니까 programmers.co.kr에 가보면은 그 카카오 로그인을 하시고 회원가입을 하시고 오면은 직접 풀어볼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획득한 점수 아무것도 안 풀었는데 1000점이 일단 되어 있습니다. 네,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저는 여기서 말고 다른 데서 좀 풀었었어 가지고 한번 여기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때 시험에 나왔던 그 모양 그대로 나온 거거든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거 있는지도 몰랐는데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뭐 구현을 해야 하는 설명이 있고, 코드 에디터, 예, 코드 입력하는 부분이고, 네, 테스트 실행, 네, 실행 버튼 여기 밑에 있죠. 네, 코드 채점, 네, 코드 채점 하는 것도 있고, 네, 코드 실행과 채점을 해서 여기다 표시를 하겠다, 뭐 이런 얘기고요. 다른 사람의 풀이도 볼 수 있고, 다른 언어도 사용할 수 있는데 저는 지금 파이썬 3으로 해놨죠. 근데 문제 풀으라고 해놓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NARR1, ARR2가 이렇게 있고요. 저는 이제 전에 풀어봤었기 때문에 뭐 쉽게 이번 시간에 아마 풀 것 같고요. 사실 이 풀이하는 그 삽질 과정은 뭐 저희가 라이브 코딩이 아니기 때문에 보여드릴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네, 먼저 문제를 읽어볼게요. 네오, 네, 카카오라서 네오가 등장을 하죠. 네오는 평소 프로도가 비상금을 숨겨놓는 장소를 알려줄 비밀 지도를 손에 넣었다. 그런데 이 비밀 지도는 숫자로 암호화가 되어 있어 위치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암호를 해독해야 한다. 다행히 지도 암호를 해독할 방법을 적어놓은 메모도 함께 발견했다. 라고 적혀 있고요. 암호를 해독하는 방법이 여기 적혀 있습니다. 뭐 말로 길게 써있지만 이렇게 보면 좀 어렵고요. 여기 숫자를 이렇게 줍니다. 숫자를 주면은 이 숫자가 이진수로 변형한 다음에 이거를 이제 두 개가 이제 봤을 때 두 개가 겹치는 부분을, 두 개를 그 지도를 겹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랑 여기가 비었죠. 둘이 같은 자리가 지금 비어 있는데 이렇게 비어 있으면 비어 있는 걸로, 둘 중에 하나라도 있으면은 있는 걸로 합니다. 그래서 있으면 샵을 하고요. 없으면 이렇게 빈 공간으로 놔둬서 출력을 하는 방법을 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자세한 내용은 문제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매개 변수랑 값 입출력 예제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입출력 예제를 보면은 다섯 개라는 거는 여기 길이를 얘기하는 거예요. 위아래 양옆의 길이와 위아래 길이가 5다. 그리고 ARR은 이런 식으로 9, 20, 28, 18, 11이 주어지는데 이걸 이진수로 변화해서 두 개의 겹치는 곳에 대한 정보를 얻고 그 정보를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서 요 배열처럼 모양을 만들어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게 첫 번째 줄, 두 번째 줄, 세 번째 줄, 네 번째 줄, 다섯 번째 줄이 되게 되겠습니다.
한번 같이 풀어보죠. 예. 저는 이미 풀어봐서 간단하게 해결이 가능할 걸로 보이지만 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일단 for문을 사용할 거고요. In을 통해서 첫 번째 배열과 두 번째 배열을 각각 받겠습니다. 예, 이렇게 두 개로 배열을 받고요. 이걸 이제 zip이라는 것으로 묶을 수가 있거든요. 예, zip으로 묶어주고 예, 각각의 배열에서 하나씩 A1과 A2를 꺼내겠습니다. 네, 이 RR1에는 뭐가 들어있냐면 9, 20, 28, 18, 11이 들어있어요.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print ARR1, print ARR2. 실행을 해보면은 네, 출력값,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출력이 되거든요. 네, 이렇게 나오죠. 그럼 여기에서 9와 30만 빼는 거예요. 여기서는 9, 30 빼고 처음 for문을 돌릴 때, 두 번째 for문을 돌릴 때는 20이랑 1을 빼고 이런 식으로 이제 돌아갑니다. 그래서 이거를 아까 이제 제가 이 두 개의 map에서 겹친다고 얘기를 했는데 컴퓨터에는 이제 비트 연산이라는 게 있죠. 그래서 비트 연산인 OR을 사용해주면 겹치는 것들과 겹치지 않는 것들, 그러니까 빈 공간이 겹치는 것만 남겨야 되니까 여기에 있는 거는 1이라고 보시면 되잖아요. 그래서 둘 중에 하나라도 있으면은 1을 반환하는 OR 연산을 사용해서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A1과 A2를 OR 연산을 해주고요. 이게 OR 연산인 자예요. 그래서 OR 연산을 해주면은 데이터가 나올 거고요. 그 뒤로 이제 bin이 나올 거예요. Bin을 사용해서 이렇게 묶어줍니다. Bin. 이 bin이라는 애는 하는 역할이 뭐냐면 binary를 출력을 해주거든요. 네. Bin을 하면은 네, 2를 이렇게 bin 하면은 binary로 이렇게 이진수로 보내줍니다. 그래서 이걸로 변화시켜준다고 보면 돼요. 근데 보시면은 이진수로 변화시켰을 때 앞에 두 개가 쓰레기 값이 붙거든요. 그래서 이 쓰레기 값을 좀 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bin으로 나온 값 중에 예, bin으로 나온 값을 string으로 바꿔서 앞에 두 개를 버리고 뒤에 것만 출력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 땡땡을 넣어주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거는 이제 어떤 형태가 되냐면 bin 2라고 하고 str로 묶어서 이 땡땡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10만, 10만 나와요. 10만. 이게 앞에 게 버려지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필요한 거는 다 캐치를 해냅니다. 네, 이해되셨죠? 자, 근데 여기는 보면은 앞에 0이 있으니까 0이 지금 다 살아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앞에 0이 다 죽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걸 A12라는 변수에 저장할게요. A12가 길이에 따라서 앞에 0을 몇 개 붙여줄지를 정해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네, 지금 현재 있던 A12에다가 0이라는 애를 붙여야 되는데 이 0에 대한 개수는 어떻게 정할 거냐면 5개를 채워야 되잖아요. 5개에서 지금 아까 얘 같은 경우는 3개가 부족하죠. 이게 길이가 2개니까. 그래서 5개에서 현재 길이를 빼면은 예, 0이 3개가 나올 거고 그 3개가 쫙 붙을 겁니다. 근데 이 n은 정해져 있지 않죠. 그래서 n이라는 변수로 6이면 6개면 6으로 바꿀 수 있도록 이렇게 바꿔주고 이걸 다시 A12로 저장합니다. 그러면 이거에 대한 결과가 어떻게 나올 거냐면, 네, 이건 이제 방금 전에 출력했던 결과예요. 이게. 네, 그리고 이것도 방금 전에 출력했던 결과 이렇게 넘겨줘서, 아, n이 안 정해져 있죠. 아, 자, 이거를 다시 A12로 저장하고 n은 5라고 저장하고 이건 다시 A12로 넣을게요. A12로 이렇게 보면은 네, 앞에 세 개 잘 붙죠? 그래서 이런 형태로 나올 겁니다. 자, 요 형태로 나오는 것까지는 좋은데 요 형태로 이제 우리가 출력을 하는 게 아니고 이 샵이랑 빈칸으로 바꿔야 돼요. 샵이랑 빈칸 보이시죠? 샵이랑 빈칸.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느냐? A12를 replace를 통해서 1은 샵으로, 그죠? 1은 샵으로, 그리고 0은 빈 공간으로 이렇게 바꿔버리면은 잘 나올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다시 변화 과정을 거쳐보면은 이게 지금 A12로 다시 저장이 된 거죠. 그래서 A12를 보면은 이렇게 답이 나오는데 이거를 replace를 통해서 A.12를 A12점을 바꾸는 거죠. 1은 샵으로 바꿔주고, 그죠? 샵으로 바꿔주고, 그리고 0은 빈 공간으로 바꿔주면은 바뀝니다. 이렇게. 그래서 요게 답이 될 거예요. 자, 그럼 가봅시다. 예. 자, 실행. 아, 하나 빼먹었죠. answer에다가 append 해줘야 돼요. answer에 append. answer에다가 A.12, A12를 append 해줘야 됩니다. 아, 이거 A12를 안 받았죠. 예, 제가 하나씩 빼먹었네요. 자, 이렇게 받고 실행. 네, 아, 옆에 코드 다 작성해놓고 제가 혼자 코딩하고 있네요. 보니까. 자, 이렇게 해서 테스트가 통과가 됩니다. 저도 한 10몇 분 정도 만에 끝냈던 것 같고요. 지금 설명 다 하면서 했는데도 한 9분 정도면 되는 걸로 봐서는 아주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한번 여러분도 풀어보시고요. 예, 코드 채점. 예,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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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 이렇게 하면은 잘 된 겁니다. 그래서 점수를 획득도 해주네요. 네, 다른 사람 풀이도 볼까요? 네. 아, 여기는 re sub를 사용했네요. 정규 표현식을 사용했죠. 예. 두 개의 유사한 문제 풀이가 있습니다. 뭐 비슷비슷하게 다 풀었던 것 같아요. 그죠? 이것도 이제 한 줄로 만들어준 거지. 한 줄로. 그죠? 오케이. 네, 뭐 비슷하게 다들 풀었습니다.